국수야. 국수? 국수 앉아. 국수야. 앉아. <laughs> 저기 언니. 앉아. 국수야, 앉아. 국수야, 앉아. 국수야. 국수, 엄마 보세요. 국수. 국수야, 앉아. 국수씨, 저 똥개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언니, 앉아. 앉아. <laughs> 국수야, 마지막이야, 마지막. 국수. 그렇지. 국수 앉아. 국수 앉아. <laughs> 국수야. 국수, 저기. 너 알아들었지? 국수, 너 모르는 척 하는 거지? 국수 앉아. 국수 앉아. 할 수 있지. 똑똑이잖아. 국수야, 앉아. <laughs> 대단하다. 정말. 간식 줄게 말고는 안 하는구나. 국수 앉아. 국수야, 앉아. 국수야. 국수, 앉아. 국수는 뒤통수가 왜 이렇게 예뻐? <laughs> 국수씨, 뒤통수가 왜 이렇게 예쁘시나요? 국수 앉아. 국수 앉아. <laughs> 국수야, 국수 앉아. 국수야, 앉아볼까? 국수 앉아. 국수 앉아. 국수야, 앉아. 국수 앉아. <laughs>